아, 애 낳기 전에 해외여행 많이 다닐걸. 해외 부럽지 않은 국내 여행.
이십 개월 아기랑 다니기 편하면서 낭만은 놓치지 않은 코스로만 소개합니다. 일 일치 영상 끝날 때마다 방문 정보 요약해둘게요. 전체 코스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그럼 가보자고! 일단 아기랑 가면 유모차 기내 반입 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부가부 버터플라이 투 들고 갔는데 아시아나 항공에 들어가더라고요. 항공사마다 다르니 규정을 꼭 확인하세요. 비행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안녕. 빠방도 있고, 어, 비행기 간다.
이륙할 때 기압 때문에 귀가 아파서 운다는 소리를 듣고 빨대컵 들고 갔더니 단 한 번도 울지 않고 잘 탔어요.
와, 기차 소리. 우와, 예쁘네요. 가자.
얘기하는 동에 신조 좀 넘어버렸다.
기차다. 아, <laughs> 그러게요.
어, 아, 일로 갈 거야. 일로 가면 돼.
괜찮아요. 너 엄청 좋아했잖아.
우와, 너 폭폭 처음 타는 거네.
엄마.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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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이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너무 뿌듯해. 어리다.
다 여섯 살도 제주도지 모르더라.
귀엽다. 아마 기억 못할걸요? <laughs>
어차피 어른 돼서도 작년 일 다 기억 못해요. 지금 좋아하면 됐죠.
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안 내릴 수가 없겠는데? 우와, 라벤더 정원 예쁘다. 이 가방 원래 커서 막 잘 안 들어갔잖아, 휴대용들에는. 근데 이건 다 들어가잖아. 너무너무 편하지 뭐야.
말 진짜 크다.
어, 깜짝이야.
말.
얘 바로 앞에 있어.
이제 말 다.
와, 말 좀 봐. 근데 이렇게 딱 봐봐. 약간 농장주 된 것 같지 않아? 갑자기 해가 엄청나니까 진짜 덥다. 눈부셔. 빨리 가. 딱 해 날 때 가서 다행이네.
임신했을 때 부가부 차고 싶어 했던 거 기억나?
어, 여기 소스가 딱 소스 아니
소스? 아, 어, 그니까 서스펜션이 있어가지고 핸들링도 편하고.
아니, 마감이 좋은 거 같아.
말! 말! 와, 여기다. 가봅시다. <gasps> 너무 이쁘잖아. 나 진짜 이번에 너무 잘 찾았지. 진짜 미쳤지. <laughs> 안아주려고? 아, 여기로 오라고? 좋아하는 사람 옆에 있는 거야, 강아지. 아, 얘 자는 척한다, 지금. 자는 척한다.
아, 더 자는 거야? 어, 잘 자.
또 잔다? 엄마도?
안녕, 안녕.
응. 음, 배불러?
아, 장난꾸러기야.
이번 여행할 때도 가끔씩 지금 이 순간을 사진 앨범 다시 보듯이 본 적이 몇 번 있거든. 예전 영상도 보고 사진도 보고 좀 콘텐츠 만들려고. 그때는 뭐 여러 가지 또 힘든 것들이 있었겠지. 근데 딱 그 순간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순간의 감정 때문에 싸우지 말고 여행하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길 바라며 이번 여행의 첫 번째 숙소 신라스테이 이호테우로 갑니다.
뻗어버리셨다. 이렇게 꿀잠 자서 어떡해. 거의 백팔십 도 가깝게 눕혀지니까 그녀 너무 꿀잠 자는 중. 안 일어나네.
여덟 시에 가야 되나?
어떡해. 이제 일어나시죠? 수영하러 가자.
같이 야식 먹고 잠든 첫 번째 날. Good night.
안녕, 곰돌이 안녕. 가자.
조식 든든히 먹고 출발합니다.
귀여워. 이거 여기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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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바로 한국의 스위스! 와, 날씨 미쳤다. 날씨 너무 좋다. 아빠다, 아빠. 어, 아빠 어디 가지?
그놈의 화캉스, 아이 참.
아, 매운 거 없다고 하셨어. 잘 먹겠습니다. 산 모양이야. 음, 이렇게 계획해서 좋은 곳을 알아보고 막 이렇게 오는 거는 기억에 남고 즉흥적으로 중간중간 새로운 자극은 추억이 되는 것 같아.
좋아, 좋아야. 여기 어디 같아?
뭐, 뭐,
뭐 진짜 너무 웃기다 너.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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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귀여워. 사랑해요. 우와, 향기도 좋다. 우와.
그림이네.
와, 진짜 예쁘다. 바람이 엄청 부나 봐. 육퇴하고 여기서 영화 보면 되겠다.
와,
우와.
와. 너 누구 딸이라고?
어?
딸이라고?
아빠야.
아!
아빠 딸이야.
근데 아외낭목이 무슨 뜻이에요?
낭이 제주로 나무예요.
나무.
아외 나무가 있는 골목의 빵집.
아.
아이나무는 사랑의 열매 있죠. 제 열매가 아이나무 열매예요.
아. 여기 오는 길에 버스 정류장도 아외낭목.
예, 아이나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고깃집도 너무너무 예쁜 고양이. <laughs> 진짜 웃기다. 숟가락이 어떻게 하고 있어? 윙크. 꿀꿀 꿀꿀. 아, 얘도 웃고 있구나. 짠. 마셔. 어, 맛있다.
아빠 하나? 아빠 하나?
네.
아빠야.
아빠 딸이에요. 네.
지금 거의 사우나야.
안 돼. 아빠 살렸어. 아빠 데리고 왔어.
여기 앉을까?
<laughs> 좋다. 좋아, 좋아?
풀빌라가 더 좀 좋긴 하다. 우리 밥 좋지.
여기 저 보고.
아버지.
아버지.
어.
다음에 오면은 또 코스 기가 막히게 또 짜서 이번에 못 온 데로다가 또 모시겠습니다.
엄마.
엄마도 그려줘? 목, 맞아, 목도 그렸어.
<laughs>
이렇게 둘째 날 밤이 끝나갑니다. 내일은 또 어떤 곳을 가게 될까요? 웬일로 눈이 일찍 떠져서 혼자 테라스에서 여유를 좀 부려봤어요. 아, 진짜 이게 얼마만인지. 엉활 바당 쪽 가볼까?
응.
가자.
알라.
<laughs> 엄마. 음. 할 수 있으니까 실제 예약을 한 거. 손익분기점을 넘어야 된다는 거잖아. 사천백 칠 일 중에 오 일이 부킹이 돼야 된다는 뜻이잖아. 빡센데? 음.
빵.
가만히 앉아있어. 아! 오해 마세요. 저 많이 참았습니다. 치치하죠?
이, 아,
아... 어제는 원래 반딧불이 보러 가려고 했는데 취소표가 결국엔 계속 안 나와서 못 갔잖아? 더 좋은 곳을 데려가 주겠어요. 가자!
아자,
아, 아빠 불러줘.
아빠,
아빠 온다. 아빠! 와. 와, 와.
우와, 바다, 어, 바다다, 바다.
어, 남편 이거 시트가 이게 최대야? 오, 오, 좀 더 앉아줬어. 어, 이거 트라이크 살 필요 없네. 절벽 봐봐. 바로 앞에 있잖아.
우와.
진짜 예쁜데? 여기가 제주시에서 선정한 숨겨진 명소 중 하나래. 숨겨진. 숙소를 여기로 잡았잖아. 근처에 갈 만한 데가 없나 하고 찾아보니까 여기가 나오더라고.
저거 배인가?
헉, 남편 저기 봐봐. 바다 물색 에메랄드야. 미쳤어.
부산 바다랑 다르네.
어, 다르네. 색깔이 다르네.
와, 저기가
아, 갱 진지였구나. 와우. 진짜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럼 이렇게 보면 돼.
뭐야?
이렇게, 이렇게. 봐봐, 해봐.
배.
협찬이긴 한데 확실히 이게 만듦새가 그래, 유명한 게 이유가 있어. 아, 나 그리고 알겠다. 원래 쓰던 거 이거 내리면 시트가 뒤로 눕혀져 있으니까 끝까지 내려오면 답답해서 싫어하는 거였네.
배다, 배.
네,
배!
예.
네,
또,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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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배 있네.
<laughs> 고개 들고.
이거는 진짜 제주도에서밖에 못 보는 view야. 이게 용천수가 뭔지 알아?
뭐야?
바닷물에서 씻으면 놀면 막 끈적거리잖아. 소금물 묻어가지고. 저 용천수로 씻으면은 그 끈적이는 게 하나도 없고 끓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물이래.
온천 같은 거.
진짜 예쁘다.
따따,
아, 차 타자.
아, 아모,
<laughs> 괜찮아.
아빠, 아빠, 아빠.
제주도 좋아요? 얜 처음 와요. 태어나서.
나중에 보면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기억은 하나도 못할걸요? 근데 너무 좋아해서.
모델을 택배.
어,
우와, 나왔다.
자, 맛있어.
어, 풍차, 풍차.
하나.
어, 풍차.
자.
와, 여기 그냥 나트랑인데? 여기가 제주도 신혼여행지의 성지 필수 코스래. <laughs> 엄마 아빠 세대에 많이 왔겠지?
와, 여기 이쁘다, 그치?
진짜 그만큼 좋긴 하다. 자다 일어났으니까 조금 눕혀줄까?
그죠?
이, 지금이 좋아. 와, 나무 소리 봐. 마음이 탁 가라앉는 소리야.
천구백칠십일 년에
어, 새, 새, 새 소리.
날씨 진짜 좋다, 도아야.
우와, 이거 태극기. 아, 동물 연구관이 여기 있네.
아.
공작이다. 내려서 볼래? 어, 보여? 날개 펼쳐줬으면 좋겠다.
보여?
헉, 쟤, 쟤 봐봐.
진짜
쟤 날개 폈어.
야옹.
<laughs>
어음.
어머, 어머. 뭐야? 진짜 신기해. 나 새랑 대화할 수 있었나 봐.
내가 얘기한 거야, 나온 거야.
아니야, 내가 해. 아니야, 내가 해서 그래.
해봐, 다시. 와.
아까 뭐였지? <laughs> 또 다른 데 가볼까?
네.
어, 또 다른 데 가보자. 우와, 팥빙수다. 음식 맛있겠다. 어, 여기 밥 먹는 것들 다 있네.
오.
오, 여기는 진짜 같다. 어, 뭐야, 공작이야. 여기 봐봐. 짹짹, 공작. 아, 공작. 여기로 오래.
얘는
공작 안녕해줘. 공작 안녕.
찌기 안녕.
응.
찌기 안녕.
보정 하나도 없이 이렇게 쨍하게 나와. 대박이야. 그 눈으로 보는 거랑 똑같아. 해외 안 가도 돼. <gasps> 너무 예뻐. 그리고 진짜 새소리가 계속 나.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해외 부럽지 않은 제주 여행. 열심히 서치해서 온 이 제주도 삼 박 사 일 코스 어때?
나 재밌어? 네 해야지, 네.
재밌어요?
네.
재밌는 사람. 분재원? 잘 사는 할아버지네 집 온 것 같지 않아? 얘도 모과? 얘도 모과? 모과나무가 약간 예쁘게 생겼다. 근데 진짜 좋긴 해. 애가 많이 안 흔들려. 약간 절충형 타는 것 같아. 와, 여기 돌 사이에 새인지 나비인지. 와! <laughs> 진짜 워터밤이다.
안 되겠다. 흠뻑쇼 갔다 올게요, 아빠는.
뭔 소리세요?
그 뭐 신생아 특례대출 지금 말이 많긴 하더라고. 금액 한도 줄어든다 보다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어, 예쁘다. 헉, 잉어다. 어, 해몽 잉어였는데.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만 결정하면 돼. 그 사이에 어떤 시나리오로 거기까지 갈지는 맡기면 돼. 흘러가듯이.
얼굴 튀어나오겠어. 억지로 와. 어, 귀여워. 여기가 어떻게 제주도야? 이거 나트랑이잖아.
미스터리 공간으로 갑니다. 헉, 시원해. 벌써 시원해. 에어컨이야. 헉, 시원하지? 여기서 땀 좀 식히고 카페 가자.
음.
물 계속 떨어지네.
아, 귀여워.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거 쿨시트 뺀 게 더 시원해 보인다. 그거 빼자마자 여기 스스로 앉겠다고 한 이유가 뭔가요? 오히려 그게 더 뭔가 폭신폭신하고 얘는 시트가 괜찮네. 이건 뭐야? 집이라고? 진짜 집이라고? 어떡해? 어.
가자.
가자.
가자 해야지.
엄마, 엄마, 엄마.
엄마도 싸우고 있었어. 아.
협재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어서 잠깐 나갔다 올 수 있어요.
오, 뜨거워라.
와, 이야, 멋있다. 아, 포즈 잡을 줄 아는데? 딱 자연스럽게. 브이하지 말고.
저희는 잠깐 구경만 하고 세 번째 숙소로 갑니다.
같이 가려고? 안녕. 왜 이렇게 울어? 아지.
가지.
고양이가 애처롭게 우는구만. 와, 근데 여긴 진짜 넓다. 이것 봐. 여기 주인장님이 이거 다 모았나 봐. 어.
여기가 뭐야?
여기가 별, 별관이고 여기가 본관.
별관에는 자쿠지와 사우나가 있어서 하루 종일 놀아도 부족하지 않아요.
와, 여기, 여긴 진짜 다 같이 오면 너무 좋겠다.
좋다.
진짜 여기도 좋다.
오.
뭐야? 어, 이거 영수증 뭐 진짜 별거 다 있다 여기.
커피 마신다.
<laughs> 여기서 그냥 카페하고 뭐 다 하고 다 하자. 그냥 배달시켜 먹고. 저거 뭔데?
덥지?
고양이? 아, 고양이 집처럼 생겼어. 저거는 바둑이야. 바둑 두는 것도 있어. 와, 여기 그것도 있어. 종아리 마사지기.
여기 다 있네.
여기 진짜 없는 게 없다.
약간 사장님이 테크 좋아.
어, maximalist인가 봐. 우와, 이것 봐. Decision maker. Oh, always. 우와. 그렇지. 그렇지. 턱, 탁 쳐야 돼. 아니, 이렇게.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큰 집 가지게 돼서 너무 좋아?
나나 대답 좀 해줘.
너무 예쁘잖아? 미쳤다. 이렇게 예쁜 하늘을 매일매일 보면서 사는 건 너무 힘- 슬픈 일 같아. 아.
아빠 뽀뽀 안 해준 거야?
방금 춤췄어.
눈치 보는 거 봐.
응. 아, 엄마 아빠도? 아빠는? 엄마 옆으로 와봐. 엄마 옆으로 와봐. 맞아, 반짝반짝 달별 보여. 보여?
잘 보여? 반짝반짝.
어, 진짜 달이야. 됐어?
귀여워.
응. 음.
아, 사랑해.
어, 비행기 또 타지?
비행기 타러 갈까?
즐거웠던 첫 제주도 여행, 우리 아기에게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길 바라며 다음 여행은 또 어디로 갈지 즐거운 상상을 해봅니다.
요.
가 바닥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아무튼 이거를 지금 백팩 모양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래야 나중에 빨리 넣지. 짠. 돌아가는 비행기도 부가부와 함께. 엄마 유모차도 깨끗하게 가져가자. 비행기에서 다치지 말라고. 제주도 안녕.
어?
비행기 비행기 노래 부르던 아기는 꿀잠 자면서 아주 얌전히 또 잘 갔답니다.
뿌이. 아니야, 사랑해요.
우와.